이곳은 대지면적 약 400평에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연면적 약 34평의 한옥주택인데요. 도심을 떠나 자연의 품에서 조용한 휴식을 원하는 분께 세컨하우스나 휴양시설로 최적인 주택으로 이곳만 별도 매매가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가평군 북면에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매물은 서울 잠실을 기준해서 78km 거리로 약 1시간 30분이면 오실 수가 있는 가평군 북면 화학리에 청정숲과 맑은 공기가 어우러진 넓은 임야와 대지, 계곡과 함께 한옥주택까지 갖춘 특별한 매물이며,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대지와 임야 등이고 토지의 면적은 22만 9,167제곱미터, 약 69,323평이며 약 34평의 한옥주택 한 동과 약 26평의 단독주택이 있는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리기에 앞서 표시해 드리는 토지의 지적 경계는 이해를 돕기 위한 대략적인 표시임을 고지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와 임야 전 등 토지 22만 9,167제곱미터, 약 69,323평과 주택을 포함한 부동산의 전체 매매 가격은 37억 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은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대지면적 약 400평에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연면적 약 34평의 한옥주택인데요. 도심을 떠나 자연의 품에서 조용한 휴식을 원하는 분께 세컨하우스나 휴양시설로 최적인 주택으로 이곳만 별도 매매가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우리 부동산이 자랑할 만한 공간으로 우리 토지 사이로 전혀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청정 계곡이 있고, 계곡을 접하고 있는 넓은 면적의 국유지인 하천 부지를 나만 사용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1768제곱미터 부지에 약 50평의 건축 허가를 받아 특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울창한 숲이 좌우로 감싸고 있고 가운데로는 맑은 물이 흐르는 청정 계곡을 품고 있으며 약 69,323평의 대형 면적의 임야에는 약 3만 평의 공간에 산양삼을 재배하고 있고 남은 공간 일부에는 두릅나무가 식재되어 있어 임산물로 인한 소득 창출이 가능하고 또한 임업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어 직불금 수령과 정부로부터 각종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펼쳐져 있는 산림과 청정 계곡을 품고 있는 우리 토지는 입구를 제외하고 외부인의 출입이 불가능한 지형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곳인데요. 숲속 나무들을 이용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색적인 공간인 트리하우스를 설치하고 임산물 채취 체험을 할 수 있는 관광농원이나 치유의 숲 개발 부지로 적합하며 또는 주변에 간섭받지 않는 조용한 장소가 필요한 종교시설 부지로 적극 추천을 드리는 다양한 용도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과의 교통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청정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 중 한 곳인 가평군 북면 화학리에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한 효용 가치 높은 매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안정적인 소득과 자연 속 삶의 조화를 원하는 분들이시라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우리 매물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우리 부동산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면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해 주세요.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